본문 1절과 2절 말씀에서 일곱째 해 다섯째 달 열째 날에 이스라엘 장로 여러 사람이 여호와께 물으려고 와서 내 앞에 앉으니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하여 이르시되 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에스겔 선지자는 바벨론이 2차로 예루살렘을 침공할 때 여호야긴 왕과 함께 포로로 끌려가게 되었습니다. 그때가 BC 597년이었습니다. 그리고 그날을 기준으로 해서 일곱째 해 다섯째 달 열째 날이 지나서 하나님의 말씀이 임했다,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오늘 본문 말씀에서 하나님의 말씀이 임한 때가 BC 591년이 되는 것이죠. 이때 하나님의 말씀이 임했고 하나님께서 오늘 본문 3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인자야 이스라엘 장로들에게 말하여 이르라. 주 여호와께서 이렇게 말씀하셨느니라. 너희가 내게 물으려고 왔느냐? 내가 나의 목숨을 걸고 맹세하거니와 너희가 내게 묻기를 내가 용납하지 아니하리라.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지금 포로로 잡혀온 이스라엘 장로들이 에스겔에게 찾아왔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 묻기를 원하고 있습니다. 그들이 묻고자 하는 것은 지금 자신들이 처한 상황에 관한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이스라엘 장로들이 하나님 앞에 묻는 것 자체를 용납하실 수가 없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내가 나의 목숨을 걸고 맹세하거니와 너희가 내게 묻기를 내가 용납하지 아니하리라. 분명하게 하나님께서 선을 긋고 안 된다, 너희가 묻는 것조차 나는 허용할 수 없다, 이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렇다면 우리 안에 의문이 생기죠. 왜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장로들이 하나님 앞에 나와서 묻는 것조차 용납하시지 않을까? 그것은 하나님께서 이미 다 말씀하셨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선지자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지금까지 지속적으로 계속해서 말씀하셨습니다. 우리가 예레미야서를 보면 이 당시 활동하던 인물이 예레미야 선지자이고 그가 하나님의 사명을 받아서 주님의 말씀을 전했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예레미야는 생수의 근원 되신 하나님을 버린 것, 그리고 스스로 웅덩이를 파버린 것, 이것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저지른 죄악이라고 분명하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합니다. 그리고 영적 간음을 행하고 있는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회개하고 주님께로 돌아와야 한다고 촉구합니다. 만약 회개하고 돌아오지 않으면 북쪽에서 곧 바벨론이 큰 재앙을 가지고 임할 것을 경고하고 있습니다. 성경 말씀을 보면 계속해서 예레미야가 회개를 촉구합니다. 그리고 회개하지 않을 때 임할 그런 재앙과 진노의 날을 경고합니다. 그런데 이때 예레미야 선지자의 말씀을 듣고도 왕과 백성들은 순종하지를 않습니다. 끊임없이 이야기함에도 도리어 이들은 예레미야를 핍박하고 박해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결국 예레미야 21장의 말씀을 보면 바벨론에 의해서 예루살렘이 포위되는 장면이 나옵니다. 이때 시드기야 왕이 예레미야에게 찾아와서 사람을 보내서 이렇게 말합니다. 너는 우리를 위하여 여호와께 간구하라. 여호와께서 혹시 그의 모든 기적으로 우리를 도와 행하시면 그가 우리를 떠나리라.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예레미야에게 기도를 부탁하고 있으니 우리가 볼 때는 참 신앙적으로 제대로 된 사람이구나 이렇게 착각할 수가 있죠. 근데 시드기야 왕이 무엇을 잘못하고 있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이 임하였음에도 그 말씀대로 행하지 아니하고 그저 그 위기를 넘기기 위해 기도하라 이렇게 말하고 있는 것이지요. 하나님의 의도와 의중은 관심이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무엇을 말씀하셨는지도 관심이 없어요. 그 말씀 상관없이 자기가 하고 싶은 대로 가면서 위기가 오니까 그 순간을 모면하기 위해서 예레미야를 찾고 하나님을 찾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때 하나님의 말씀이 예레미야에게 임하십니다. 예레미야 21장 4절에서 6절 말씀에 이렇게 기록합니다. 보라, 너희가 성 밖에서 바벨론의 왕과 또 너희를 에워싼 갈대아인과 싸우는 데 쓰는 너희 손의 무기를 내가 뒤로 돌릴 것이요 그것들을 이 성 가운데 모아들이리라. 내가 든 손과 강한 팔 곧 진노와 분노와 대노로 친히 너희를 칠 것이며 내가 또 사람이나 짐승이나 이 성에 있는 것을 다 치리니 그들이 큰 전염병에 죽으리라 하셨다 하라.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앞에 이미 선포된 말씀을 듣고 회개하지 않는 한 하나님의 구원은 없다는 것이고, 도리어 하나님께서 계획하신 대로 하나님께서 유다 백성들을 반드시 징벌하시고 심판하시리라는 말씀이 임한 것입니다. 결과적으로 예레미야가 경고한 대로 남유다 이 왕국은 망하게 되고 시드기야 왕은 두 눈이 뽑힌 채로 비참한 신세가 돼서 바벨론에 끌려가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이미 선지자를 통해서 누차 지금까지 계속 말씀하시고 그 말씀하신 대로 지금 두 번째 침공으로 이 에스겔 선지자뿐만 아니라 이 이스라엘 장로들이 포로로 잡혀가 있는 상황에서 또 무엇을 묻는 것입니까? 이미 하나님의 말씀이 임하고 그 말씀대로 하나님이 역사하고 계신데 이들은 왜 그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여서 회개해야 할 때 또다시 하나님의 말씀을 구하는 것입니까?
지금 장로들이 해야 될 것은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것이 아니라 회개하는 것이고 돌이키는 것이고 이미 선포된 하나님의 말씀 앞에 복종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이 말씀에도 또 묻는다는 것은 이들이 듣고 싶은 말씀이 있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들은 자신의 죄악으로 나라가 망하게 될 것이다, 이 말을 듣고 싶은 것이 아닙니다. 이들은 하나님께서 속히 이 포로 생활에서 자신들을 자유롭게 해주신다는 것, 그리고 애굽이 자신들을 도와서 바벨론으로부터 자신들이 온전히 자유함을 얻고 온전히 독립된 나라로서 굳게 서리라는 그 말씀을 듣고 싶어서 에스겔에게 찾아온 것입니다. 그런 이들이 정작 듣고 싶었던 것은 하나님의 참된 말씀이 아니라 자신들이 원하는 욕망을 채워줄 수 있는 그 메시지를 듣기 위해 찾아온 것입니다. 그러니 하나님께서 이들에게 무엇을 말씀하시겠습니까? 이미 이들의 마음은 온통 자신들의 생각으로 가득 차 있고 자신들의 욕망으로 가득 차 있지 정말 하나님의 뜻을 묻고 그 앞에서 회개하고 자복하기 위해 묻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아무런 말씀도 하시지 않겠노라 분명하게 선을 긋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신앙생활의 잘못된 자세가 이 장로들과 같은 자세죠. 내가 듣고 싶은 말씀을 듣기 위해 주 앞에 나오는 자세. 하나님께서 이미 누차 말씀하셨음에도 그 말씀에 반응하지 않고 그것을 무시해 놓고 또 와서 묻는다는 것은 그건 하나님의 말씀이 아니라는 겁니다. 내게 불편을 주고 내가 듣고 싶지 않은 그건 하나님의 말씀이 아니고 무언가 다른 하나님의 말씀이 있을 거라는 거죠. 내게 위로를 주고 평안을 주고 안식을 줄 수 있는 그 말이 정말 하나님의 말씀인데 이제 그거 한번 듣고 싶다 이렇게 찾아온 것입니다. 사무엘 선지자가 어릴 때부터 배운 신앙의 자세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자세입니다. 그가 엘리 제사장에게 배운 바 여호와여 말씀하옵소서 주의 종이 듣겠나이다. 이 신앙을 배웠어요. 내 생각 내려놓고 내 고집 내려놓고 내 욕심 내려놓고 내가 하나님께 바라는 그것을 듣기 위한 것이 아니라 정말로 하나님께서 지금 내게 말씀하시고자 하는 바를 듣고자 귀를 열고 마음을 열고 주 앞에 나아가는 자세입니다. 이렇게 사무엘 선지자가 하나님 앞에서 자기의 모든 뜻 내려놓고 전심으로 그분의 뜻을 구할 때 하나님께서는 사무엘에게 어떤 것도 숨기지 아니하셨고 하나님의 말씀이 임할 때 사무엘은 그 말씀이 어떤 말씀이든 청종하고 순종하는 일에 자신의 모든 것을 걸었습니다.
그래서 사무엘 선지자는 사울 왕을 이해할 수가 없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계속해서 임하고 있는데 그걸 무시하고 자기의 길을 가면서 자꾸 하나님께 물어달라고 그러고 하나님 앞에서 내가 좀 살게 해달라고, 이미 선포된 말씀대로 순종하면 되는 것인데 뭘 또 묻고 무슨 또 다른 것이 있겠습니까? 이미 하나님의 말씀이 임했는데 무엇 또 요구하는 것입니까? 결국은 사울 왕도 자신이 듣고 싶은 말씀을 찾아 헤매인 것이고, 그렇지 않다면 사무엘 선지자도 더 이상 필요치 않은 것입니다. 나중에는 결국은 이 귀신을 불러내는 사람을 불러내가지고 자기가 듣고 싶은 얘기를 듣고자 했지만 결국은 전쟁에서 대패하고 죽게 되리란 말을 들으니 얼굴이 사색이 되고 죽은 자처럼 됐다가 결국은 전쟁터에서 사망에 이르고 말았습니다. 오늘날 말세에 나타나는 영적인 죄악된 현상이 꼭 이와 같습니다. 하나님 앞에 나와서 주님의 뜻을 묻는다고 하지만 대부분의 교인들이 자기가 듣고 싶은 하나님의 말씀을 갈구합니다. 정말 하나님이 무엇을 원하시는가에 귀를 기울여야 되는데 내가 듣고 싶은 말씀을 듣기 위해 주님 앞에 나온다는 것이죠. 또 그걸 말해줄 사람을 찾는다는 것입니다. 디모데후서 4장 3절과 4절에서 때가 이르리니 사람이 바른 교훈을 받지 아니하며 귀가 가려워서 자기의 사욕을 따를 스승을 많이 두고 또 그 뒤를 진리에서 돌이켜 허탄한 이야기를 따르리라고 말씀합니다. 목회하면서 제가 개인적으로 상담도 많이 해주고 신앙적으로 권면도 해줍니다. 그때 어떤 일을 겪냐면 듣고 싶은 말만 듣는 것이죠. 위로하고 격려하는 말은 들어요. 근데 하나님 앞에 나와서 하나님 앞에 서야 한다, 이런 것들을 조정해야 된다, 이런 결단을 해야 된다, 그럼 그 부분은 듣지 않습니다. 그 말을 넘기거나 그리고 그 말을 얘기하지 않으려고 그래요. 그때 무엇을 듣습니까? 아, 듣고 싶은 것만 듣기를 원하는구나. 지금 듣고 싶은 말을 해주기를 원하는구나. 그런데 목회자가 그럴 수는 없습니다. 듣고 싶은 말만 해줄 수는 없어요. 하나님의 말씀을 전해야 되죠. 오늘날 어떤 설교를 성도들이 싫어합니까? 회개 설교 싫어합니다. 자꾸 고치라고 바꾸라고 잘못됐다고 하는 설교 싫어합니다. 또 지옥에 대한 설교를 싫어합니다. 하나님 앞에서 범죄하면 지옥 간다는 것, 특별히 예수님을 믿는다고 하면서도 열매가 없으면 천국 가지 못하고 지옥 간다고 하는 설교를 싫어합니다. 그런 설교를 들으면 경멸하는 사람들까지도 있습니다. 이렇게 내 마음대로 살다가 내 뜻대로 내 인생 살다가 천국도 가면 참 좋겠다고 생각하는데 그렇게 살면 지옥 간다고 하니까 싫어하는 것이죠. 귀를 막고 듣지 않아요.
그리고 절대로 지옥 갈 일은 없다. 그러면서 그게 마치 믿음인 것처럼 지옥 갈 일이 없는 걸 믿는 게 아니라 지옥 가지 않도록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순종하는 길로 가야지. 왜 결론 지어놓고 그걸 믿는다고 하면서 완고하게 살아갈 수 있겠습니까? 또 어떤 설교를 싫어합니까? 헌신과 충성에 대한 설교 싫어합니다. 그리고 고난받는 것, 순교하는 신앙에 대해서도 듣고 싶어하지 않습니다. 또한 십일조, 각종 헌금을 하나님께 드리는 것에 대해서도 싫어합니다. 우리의 것은 하나님의 것이고 우리의 모든 것은 주님으로부터 왔다고 고백하면서 그러면 하나님 앞에 십일조를 드리십시오 하면 얼굴이 기분 좋지 않은 얼굴이에요. 받아들일 수 없다는 거예요. 그럼 도대체 무엇을 하나님께 드리고 어떤 신앙으로 주를 섬기겠다는 것입니까? 내가 무언가를 포기하고 내려놓아야 한다고 하면, 고통을 감수해야 한다고 하면 싫어하는 것이지요. 어떤 설교들을 좋아할까요? 먼저 위로해주고 격려해주고 칭찬해주는 설교. 이렇게 부족하게 신앙생활에도 충분하다, 이런 설교 좋아합니다. 하나님께서 당신을 사랑하시기에 이 모든 걸 다 품어주신다, 이런 설교 좋아합니다. 그런 식으로 설교하면 누가 회개합니까? 지금 분명히 잘못된 신앙생활하고 있는데 하나님이 사랑하시니까 다 품어주시고 그렇게 살아도 주님이 다 이해하신다고 하면 누가 회개해서 열매를 맺겠습니까? 하나님이 다 괜찮다고 말씀하시는데 어떠한 희생도 수고도 더 이상 할 필요가 없다는 설교 좋아해요. 이미 은혜로 말미암아 구원받았으니까 굳이 굴레 이 고통에 얽매일 필요가 없이 자유하게 기쁨을 따라 신앙생활하면 되지, 수고하고 애쓰는 거 그 율법적 신앙생활이다, 그렇게 자꾸 얘기해요. 그러니까 성도들이 회개하지도 않고 결단해서 순종하고 헌신하지도 않고 고난의 길 가운데도 가지 않습니다. 오늘날 많은 설교자들이 여기에 초점을 맞춰서 듣고 싶어하는 설교를 해주느라 혈안입니다. 그렇게 해서 성도를 많이 모아서 건물 올리면 그 자기의 권세가 되고 세상 명예가 되니까 성도들 어떻게 하면 불편해하지 않는 설교를 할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많은 사람들이 지지하는 설교를 할 수 있을까? 여기에 초점을 맞추고 성도들도 그런 설교를 들으면 불편함이 없잖아요. 그런데 하나님의 말씀대로 설교하면 불편함이 올 때가 참 많습니다. 예수님의 말씀을 사복음서에서 봐도 불편한 말씀이 너무 많아요. 자기 십자가 지고 나를 따르지 않으면 내게 합당하지 않다. 자기를 부인하고 목숨까지 부인하지 않으면 내 제자가 될 수 없다. 얼마나 부담되는 겁니까? 만민에게 복음을 전파하라. 내 복음을 부끄러워하는 자는 내가 저를 부인하리라. 얼마나 두려운 거예요. 항상 깨어 기도하라.
시험에 들지 않게 기도해야 된다. 얼마나 부담스러운 겁니까? 예수님은 이런 부담되는 말씀을 하셨는데 오늘날 설교자들이 하지 않아요. 왜냐하면 성도들이 듣고 싶어하지 않고 자기가 듣고 싶어하는 설교를 찾아 그곳으로 가기 때문입니다. 요한계시록에서 일곱 교회를 향해 하신 예수님의 말씀을 깨닫는다면 절대로 그런 설교를 지향할 수도 없고 그 설교 좋아할 수도 없습니다. 에베소 교회를 향해서 예수님은 말씀하십니다. 그러므로 어디서 떨어졌는지를 생각하고 회개하여 처음 행위를 가지라. 만일 그리하지 아니하고 회개하지 아니하면 내가 네게 가서 내 촛대를 그 자리에서 옮기리라. 또한 서머나 교회를 향해서 말씀하십니다. 너는 장차 받을 고난을 두려워하지 말라. 볼지어다 마귀가 장차 너희 가운데에서 몇 사람을 옥에 던져 시험을 받게 하리니 너희가 10일 동안 환난을 받으리라. 네가 죽도록 충성하라. 그리하면 내가 생명의 관을 네게 주리라. 버가모 교회를 향해서 말씀하십니다. 그러므로 회개하라. 그리하지 아니하면 내가 네게 속히 가서 내 입의 검으로 그들과 싸우리라. 두아디라 교회를 향해서 말씀하십니다. 또 내가 그에게 회개할 기회를 주었으되 자기의 음행을 회개하고자 하지 아니하는도다. 볼지어다 내가 그를 침상에 던질 터이요 또 그와 더불어 간음하는 자들도 만일 그 행위를 회개하지 아니하면 큰 환난 <coughs> 가운데 던지고 또 내가 사망으로 그의 자녀를 죽이리니 모든 교회가 나는 사람의 뜻과 마음을 살피는 자인 줄 알리라. 내가 너희 각 사람의 행위대로 갚아주리라 말씀하셨습니다. 얼마나 부담되는 말씀이고 얼마나 우리 자신에게 마음에 괴로움을 줄 수 있는 말씀입니까? 그러나 바른 신앙 여정이라는 것은 내가 듣고 싶은 말씀이 진리의 말씀이라고 생각하면 안 되는 것이죠. 내가 듣고 싶은 말씀을 듣기 위해 나오는 것이 아닙니다. 다 내려놓고 정말 순전하게 하나님이 지금 내게 무엇을 요구하시는가, 그 말씀을 듣고 순종하는 것에 집중하고 그 말씀을 따라 청종하며 살아갈 때 생명과 구원의 길들이 열려지는 것이지, 이렇게 장로들처럼 하나님의 말씀이 명백히 수없이 경고가 임했음에도 다 무시하고 또 나와서 에스겔에게 주의 말씀을 주십시오. 이미 주셨는데 뭘 줍니까? 이미 하나님이 그 말씀대로 진노를 일으켜서 나라를 무너뜨리고 있는데 또 다른 메시지가 어디 있습니까? 그 말씀에 순종하여 회개하고 주께로 돌아오는 것밖에는 없는 것이지요. 오늘도 우리가 듣고 싶은 말씀 추구하는 이 시대의 어리석은 자가 될 것이 아니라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 진리의 말씀, 그 말씀을 온전히 듣기를 청종하고 그 말씀에 순종함으로 하나님의 기쁨이 되고 축복과 생명의 역사를 이루어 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